주야로 묵상하는 삶 6월 11일 금요일의 말씀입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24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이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묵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본문 말씀 함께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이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굉장히 유명한 본문이죠. 오늘 본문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투가 끝난 뒤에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바로 자신의 병사 3,000명을 데리고 엔게디 광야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본 것처럼 매우 드라마틱한 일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사울이 용변을 보기 위하여서 굴로 들어가게 되고 그 굴 안에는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이 그곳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 병사 3,000명을 끌고 갔지만 정작 그 굴에 다윗이 있는 것을 몰라서 그 3,000명의 병사 한 명도 데려가지 않고 자신이 혼자서 병사들 없이 들어간 상황. 이런 놀라운 일이 벌어졌을 때에 다윗과 함께 있던 자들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윗의 사람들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고 생각을 하지만 다윗의 생각은 조금 달랐습니다. 지금 그러한 마치 기회를 붙잡아서 사울을 죽이는 듯한 행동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부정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의 옷자락을 베는 것으로 만족을 하고 사울을 죽이지 말라고 명령을 하게 되는데 이 명령 때문에 사울은 그 굴에서 안전하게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어찌 보면 다윗에게 있어서는 절호의 기회를 놓친 것으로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상황이었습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전체적인 상황을 고려하시면서 다윗이 했던 발언들 또 그리고 행동들을 잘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결과적으로는 다윗이 행동한 것이, 결정한 것이 옳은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해서 생각을 해봐도 다윗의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것도 잘못된 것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었습니다. 병사를 끌고 갔죠. 하지만 그 병사들 없이 움직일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랬을 때 그 기회가 지금 다윗 앞에 주어졌다라고 한다면, 그러한 절호의 기회가 주어졌다라고 한다면, 그러한 상황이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누구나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서 이를 나에게 주셨고 이를 치르라고 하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다윗의 선택은 결과적으로 옳은 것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어쨌든 간에 사울을 이미 버리시기로 이전부터 말씀을 하셨고, 그런 상황 중에 아무리 생각해봐도 다윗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야기했던 그 내용들, 절호의 기회라고 한 것은 잘못된 얘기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모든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 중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결론적으로 결론을 내리게 되는데, 그랬을 때 결론으로 채택한 그 정답이 무조건 옳은 정답이라고만 할 수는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오늘 해보았습니다. 물론 이제 회의를 하고 우리가 결정을 내리다 보면 잘못된 결정들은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선택지가 여러 개가 주어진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만 정답이다라고 생각하고 그것만 밀어붙일 수는 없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결론적으로는 다윗이 옳은 결정을 한 게 맞지만 그 외의 상황들은 벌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다 가정일 뿐이겠지만 모든 상황의 정황상 더군다나 하나님의 사람들이 생각했던 다른 의견들도 잘못되지는 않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어떠한 일을 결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그랬을 때 그 공동체가 모여서 반드시 한 사람만이 그 중에 옳은 대답을 하는 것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 선택지도 옳은 것이 될 수 있고 이 선택지도 분명히 옳은 것이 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안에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어떠한 것이 맞는 것인지 알아가는 과정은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무엇보다도 어떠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제시된 그 의견은 마음에 들고 안 들고를 떠나서 수긍할 만한 근거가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긍할 만한 근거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마음 혹은 하나님의 뜻, 그런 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말씀 묵상을 하고 있는 것이겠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조금 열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청년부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그렇고 어디서든지 다들 모여서 또 하나님을 위하여서 열심히 생각하고 결정을 내리는 과정들이 있을 것인데 물론 우리의 마음이 그렇진 않지만 그 중에는 잘못된 결정도 있을 수 있겠지만 대다수는 잘못된 결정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최선을 찾아가는 것뿐이겠죠. 그리고 이러한 결정을 내린 다윗의 마음 가운데 분명히 요 전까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부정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그 결정을 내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도 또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진정 이 상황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고 그런 것들을 함께 나누고 그런 것들을 결정해 나가고 결정된 내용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또 결정되지 않은 것도 하나님의 마음일 수 있다라는 조금 열린 사고를 가지는 우리 청년분들 되시길 소망하면서 기도로 말씀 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공동체 끊임없이 내려야 하는 모든 결정들 가운데 많은 선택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가는 과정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 이루어져야 함을 다시 한번 더 살펴볼 수 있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마음들, 그 모든 것들이 다 잘못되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가 무언가를 하나 붙잡고 가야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당연히 하나님의 뜻이 되어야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일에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결정들 가운데 내가 끌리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객관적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끌고 나와 명확한 근거가 있고 그 근거를 통하여서 결정을 내리는 우리 성숙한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도록 향기나는교회 청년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주인 되시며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